아빠와
아들.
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어, 아들 뭐 궁금한 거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라.
아, 네. 주식 투자, 주가 폭락할 때 있잖아요.
어, 음,
이럴 때 많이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어, 어.
이때 대처 요령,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아들 어떻게 그런 제목 잘 생각해낸다. 어, 아빠가 아까 지름신 그 발동하는 거 그거에 대한 대처 요령 그러니까 그 다음 다 그 카드를 아, 아들이 꺼내네. 주가 폭락장에서의 대처 요령. 그 오늘 아주 시적절한 내용 같으다. 아들이 그 질문을 그렇게 하니까 아빠가 그 영상 아까 찍었지만 또 하나 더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올려보는 거야. 금요일이기도 하고.
음,
근데, 근데 우리나라 정신은 그 냄비 정신이라고 그럴 수도 있겠다. 아빠 그런 생각이 들어. 아빠 오래 주식 투자해 보면은 꼭 금요일 날 되면은 이상하게 이게 아이 꼭 스물스물스물스물 흘러내려. 그건 뭐, 뭐 하여튼 그 이상하게 그 오랜 그 그런 뭐라 그럴까 투자 패턴이라고 볼 수 있어. 금요일만 되면 꼭 그래. 어디 팔고 어디 뭐 역으로 떠나는지 아니면 뭐 팔고서 그 돈 가지고 주말에 잘 돈 쓸 거 장만하려고 그러는지 금요일만 되면 팔아.
입줄.
글쎄 미국 장세도 미국 장도 괜찮았고 뭐 중국 시장만 조금 그런 불안한 요인만 있었지 별 문제가 없는데도 아니 오늘은 그래도 정상적으로 조금 올라야 정상인데 또 오늘도 뭐 그냥 폭락이나 마찬가지야. 거의 한 이십, 삼십 포인트 내려가니까 폭락이지.
음,
뭐 원인을 아빠 가만히 보면 그래. 금요일만 되면 이게 팔라고 그래. 이게 보관비가 들어서 보관비 안 내려고 그러나. 팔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고 월요일날 어, 새 술에 사면 되니까 그 금요일날 팔고 떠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주식 투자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 얕은 깨야. 어, 주식 사놓은 거 있, 있으면은 그렇게 뭐 조금 내린다고 그냥 팔고 나가고 또 조금 올랐다고 또, 또 뭐 더 사고 이렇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일관성이 있어야 돼. 금요일 날은 늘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뭐 이거 뭐 항상 그래 왔던 거니까 뭐 그렇게 불안할 거 없다 이거지.
음,
근데 아빠가 볼 때는 불안을 느끼는 사람들은 대가, 대개 아빠가 볼 때 두 가지 부류야.
어, A 타입.
두 가지 부류라고. 첫째는 단타하는 사람들.
음,
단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단타하는 사람들은 어, 금요일날 같으면 거의 대부분 어떤 장세냐 하면은 전강후약이야.
정강후약이 뭐겠어? 오전장에는 강하고 오후장에는 약하다. 이런 선입견을 딱 가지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오전 한 아홉 시 반 정도 되면 팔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은 다 부화뇌동이야. 그냥 아, 오늘은 장이 틀렸구나. 그냥 전부 집어 던지는 거야. 그래서 주가가 흘러내리는 거야. 그 두 가지 부류라 그랬지 아빠가.
네.
그 단타하는 사람들.
그리고 B타입.
어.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이 자기 주식을 너무 많이 들고 있는 사람들이야. 많이 들고 있으니까 불안한 거야. 이게 흘러내리는 거 싶으니까. 그러니까 보유 물량을 줄이는 거야 자꾸.
음.
그러니까 아빠가 생각할 때 아빠가 항상 주장하는 게 텐 텐 텐 법칙이잖아. 어, 내 재산의 십 퍼센트만 투자하라고. 그리고 많이 투자해도 삼십 퍼센트, 가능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은 투자하지 않는 게 좋다고. 그러면 내 투자한 비용 그 투자 그 금액이 주식시장에 많이 들어와 있질 않으니까, 많이 들어와 있지 않으니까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이게 크게 에, 염려 안 해도 된다는 소리야. 그래 아빠가 생각할 때 이 폭락장에서 개미 투자자들이 당황하는 거는 두 가지 부류다 이거야. 첫째는 단타하는 사람들. 단타하는 사람들은 내일이 없어. 아, 뭐하러 내일이 토요일날 일요일날 월, 월요일까지 삼 일을 연장 그 시장이 안 열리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뭐하러 들고 있냐 이거지. 단타하는 사람은 그래서 내일이 없어. 오늘까지만 있어. 오늘만 그냥 팔, 파는 거야. 사고 팔고 벌면 시세 차익 얻으면 끝이야. 그 단타하는 사람들 그렇게 짧은 생각이야.
음.
그 두 번째는 조금 전에 얘기했지. 어, 자기가 그 이제 이 뭐라 그럴까, 어, 주식 이 시장에 이 들어오 가지고 비중을 너무 많이 가지고 들어온 거야. 내 재산의 십 퍼센트 텐 텐 텐 법칙으로만 하면은 그런 요동 있고 이러더라도 어, 겁먹을 이유가 없잖아. 재산 조금 그러는 계약금만 걸고 있는 상황인데 뭐 그래 겁을 내. 어. 그래서 아빠가 폭락장에서의 대처 요령 이거는 그냥 무시하라 이런 얘기야. 아빠 오랜 세월 투자하면서 그거를 그 터득한 거는 그냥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들은 내버려 둬. 어, 투자 성향이 다른 거야. 단타하는 사람들은 단타 자기네 그 투자 패턴이 있어. 그럼 그거 어쩌겠어. 자기가 어, 수익을 최대화하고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팔고 나가겠다는데. 예, 근데 주식은 원래 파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금요일날 되면 의뢰 판다니까. 팔기 때문에. 근데 월요일날 또 지나면 또 올라가고 그래. 그러니까 너무 크게 에, 이렇게 염려하고 막 주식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이럴 정도 어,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지. 주가는 아빠가 볼 때는 장기 우상향이야. 뭐 이렇게 우여곡절은 있겠지만은 결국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다고. 좋은 주식이면 올라가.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음,
음, 그러니까 아, 너무 비중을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주식에 비중을 많이 두는 거는 좋지 않아. 내 재산이다 그러면은 어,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만은 투자하라고. 삼십 퍼센트. 그 너무 많이 집어넣으니까 불안한 거야. 밤에 잠이 안 오지. 아빠도 한때 그런 적이 있었어. 아빠도 전 재산을 주식에 때려 넣은 적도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밤에 잠이 안 오지. 밤에 막 손에 땀이 땀도 나고 더, 등에서 막 식은 땀이 흐를 때도 있다니까. 그러면 자꾸 미국 시장이 궁금해지고, 어, 미국 시장 폭락하면 어떡하나. 아니면 또 금요일날 블랙 프라이데이, 아니면 월요일날 블랙 먼데이, 이 둘 중에 하나 걸릴까 싶어서 항상 그게 근심 걱정이야, 투자하는 사람들은. 근데 아빠가 그걸 지내고 보니까 어, 내 재산을 많이 넣었을 때가 문제가 있더라 이거지. 조금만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넣을 때는 뭐 별, 뭐 별로 상관없어. 그럼 내리면 내려는가 보다 올리면 올라가는 것보다 무덤덤 할 수 있는데, 아, 재산을 이렇게 잔뜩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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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많이 이렇게 뭉쳐놨으니까 이게 스물스물 내려오면 겁나지. 어, 그래, 그 아빠 원인이 그거다 볼 수 있어.
음,
그래서 폭락장, 폭락장에서 대처 요령은, 어, 단타를 가능하면 줄이고 장타 쪽으로 하면은 뭐 조금 금요일 날 이런 날 내리더라도 별 신경 안 써도 된다 이거지. 그리고 내 재산을 너무 많이 주식에다가 이렇게, 예, 투자하지 말라 그런 얘기야. 그 대처 요령은 두 가지야.
음,
단타를 줄이면 되고, 그 다음 내 재산에 너무 여기다 올인 그냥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특히 또 미수 신용 빚내 가지고 하는 빚투 이런 것만 안 하면은 그냥 편안한 어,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맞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뭐 대처 요령이 뭐 별거 있겠어?
음, 그쵸.
어, 덤덤하라 이거지. 아빠 그래서 주식시장에는 너무 필요 이상으로 가까이 다가가지 말라 그랬잖아. 어, 너무 가까이 다가가고 너무 그 많이 실으니까 그래. 비중을 많이 실어버리면은 이거, 이거 수-, 손수레도 그 가다가 주저앉아 버려. 어, 이게 과부하가 걸렸다는 소리지. 과부하 걸릴 정도 안 되게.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항상 그냥 재미로 부업하는 마음으로 내 재산의 십 퍼센트만 가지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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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오면, 아, 요, 요게 한두 개 정도면 요렇게만 자꾸 깔짝깔짝 하-, 사놓 있으면은 그 뭐가 문제가 돼? 겁먹을 이유가 없지. 그래서 폭락장에서 대처 요령은 아빠 볼 때 두 가지라 보면 돼. 아, 단타를 지향하고 가능하면 장기 투자하고, 어, 그래서 주주가 돼서 자본가의 길을 걸으면은 그런 거 뭐 두려움이 극복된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내, 내 재산에 여기 주식에다 너무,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을 가능하면 투자하지 말라고.
음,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을 부동산에도 한 삼십 퍼센트 넣어놓고, 예금이나 이런데, 어, 은행에다가 한 삼십 퍼센트 넣어놓고, 이렇게 했으면은 재산 삼 등분이 딱 되니까 삼 분법으로 아, 안정적인 그 포트폴리오를 가져갈 수가 있잖아. 어, 그런 거야. 그러니까는 폭락장에서 대처 요령 그러면 뭔 해답이 뾰족한 답이 있을까 싶어서 이걸 몰라. 이거 유튜브 클릭에 들어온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 별거 없어. 그러니까는 정도를 그러면 돼. 주식 투자의 정도. 주식 투자의 정도가 뭐야?
음,
단기 투자 대신 장기 투자하고, 그 다음에 분산 투자하고, 응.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주주가 돼가지고 어, 내가, 어, 회사 경영진인데 어, 주, 좀 주가 내린다고 그러면 뭐 팔고 떠나? 그 내 재산에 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투자하고 그러면 즐거운 투자 되는 거야. 근데 비중을 많이 두면 과부하가 걸리니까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렇게 된다 이거지. 폭락장의 대처 요령은 그 두 가지를 지양하라 이거지. 단타를 지양하고, 어, 장타 쪽으로 서서히 투자 문화를 바꾸고, 또 내 재산을 건전한 투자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요 정도만 가지고 투자해서 가볍게 즐겁게, 어, 어, 투자 이렇게 하면은 폭락장에 이거 별거 없다 이거지.
음.
뚜렷한 답이 있는 게 아니고 폭락장에 이러더라 또 견디면 또 올라가. 아빠 볼 때는 선물이라고 또 있어. 선물이 그냥 그 이렇게 현물을 이렇게 쥐고 흔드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게 예, 주가가 오늘 조금 흘러내리고 금요일마다 항상 의뢰의 그러려니 해야 된다고. 그렇지만은 주식은, 어, 정도 장기 우상향이라는 것이 증명이 됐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야. 아들 알아들었나?
네.
어, 이상 아들같이 오늘은 주식투자 폭락장에서의 대처 요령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골, 개골.